오케이, 테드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뜨든 부활절 이벤트가 등장을 해서 삼 패하면 탈락이고 십이 승까지 쭉쭉쭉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새벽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랜덤 큐로 갈 거고 같이 할 분들이 접속을 한 명도 안 하고 계시네요. 그래서 맵 특성상 요 맵은 이 부로 하면은 굉장히 좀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아서 한 판은 돌렸습니다. 바로 가자. 오케이, 녹아웃 두 번째. 아, 역시
Mommy needs help.
로사랑 엠즈. 아, 우리 편 픽이 안 좋아요. 근데 다이너는 여기서 진짜 안 나오는데
I don't want to say this twice.
나쁘지 않고.
I gave you life, but really, you gave me
로사는 여기서 진짜 안 나올 텐데. 기다려 기다려. 하나 들어갔어. 이러면은 한 대 맞아주면서 얘만 좀 잡으면 되거든요. 나이스. 아니, 로사도 여기서 좀 잘 안 나오고 다이너도 좀 잘 안 나오는데 어떻게 또 운이 따라주네. 어? 이브 너무 사기입니다 지금. 좋아요. 이거 들어갔고 하나 컷. 이브를 견제를 해야 돼서 나이스. 이건 끝났겠는데요? 넘어가나? 아, 넘어가네. 나이스. 아니, 나이스가 아니고 참. <laughs> 너무 쉽게 이기는데? 상대편도 픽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이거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게, 왜냐면은 상자를 주기 때문에 무조건 하는 거고, 나는 그냥 컨텐츠, 컨텐츠상 그냥 겸사겸사. 아, 이번에 빡세겠네요. 느낌 딱 오죠? 근데 우리 편 픽도 나쁘지 않아. 아, 많이 맞았어. 지금 이러면은 내가 중간에서 라인을 좀 봐줘야 될 때 애들 피 채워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. 아하, 이거 틱 때문에 지금 쉽지 않은데. 우와, 죽었다 이거. 어우, 이거 위험한데? 피는 일단 채우는데 안 될 텐데? 나이스? 아슬아슬하게 될 것 같기도 하다. 아, 나 뭐하냐? 에임. 아, 컷! 나이스! 쌉캐리 좋았어요. 상황 판단. 살짝 위험했죠, 이번 판? 아, 나 또 브록 이거 할 줄 알았는데. 아, 느낌 와서 살짝 좀 뺐는데. 잠깐만, 이거 지금 틱이 있어가지고 라인 몰리면 우리 답이 없는데. 쉽지 않을 듯? 브록이 조금 부담스럽다. ammo를 채워야 되는데 ammo를 빨리빨리 못 채우고 있어 지금. 하나 꽂혔죠?
One me in the place to be. I don't want to say this twice.
안 좋은데 지금. 아하, 일 대일 틱이 있어서 쉽지 않다 이거. 라인이 한번 밀리면은 벽 뒤로 숨는 순간 그냥 망하는 것 같아. 이렇게 한 대 들어갔고. 틱 조심, 틱 조심. 너무 무리하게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팀. 까비 까비. 나이스. 커버 괜찮았죠? 조금 조금 아하, 이 대이. 나, 나 지금 가젯이 빠져가지고 브록 잘 싸울 수 있을지 모르겠다. 그럼 조금이들 믿고. 나이스, 좋아요. 또 싸주면 될 듯? 나이스.
What a waste of this.
이러면은 녹아웃을 일단 삼 승으로 일단 가져왔습니다. 요러면은 바스켓 브롤은 지금 중앙이 굉장히 좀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또 하라방구가 또 기가 막히죠. 요걸로 가고 토네이도가 들어가야 되고 궁극기를 이거를 써야 되나? 궁극기로 가죠. 궁극기 벽에 맞추면은 일 점 오 초 스턴. 개인적으로 바스켓 브롤이나 뭐 브롤볼 이런 거를 좀 잘 못해서 좀 위기입니다. 랜덤 큐. 엘프리모.
아하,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거 이러면은 기다려봐. 일단 짜르 따고. 좋아요. 천천히 천천히. 엘프리모가 있기 때문에. 엘프리모 너무 무지성인데 지금 너무 막 들어가시는데요. <laughs> 아, 가능성 없는데 이러면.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트로피 딱 봐도 낮아 보이는데. 이거 봐. 저렇게 플레이할 리가 없어. 어? 아니, 저렇게 플레이하는 게 말이 안 돼 지금. 딱 가능? 나이스! 싹킬 가나요? 아, 엘프리모 같은 놈 들어가지고 진짜 쉽지 않네. 어떻게 풀어야 될까? 아, 엘프리모 좋아요 지금. 근데 이거 쉽지 않다. 아, 야, 야, 깜짝 실수했어. 아, 독, 독 묻었는지 몰랐어. 쟤 왜, 왜 죽었지? 나 궁 쓰기 전에 죽었는데? 야, 그래도 고기방패가 있으니까 좀 뭔가 수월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? 괜찮아, 괜찮아. 최대한, 최대한 시간 끌어. 삼 점 하나만 넣으면은 끝나지 않나요? 오 점만 달성하면은 종료인데. 레온이 나쁘게 않게 해주는데? 괜찮아? 아, 나 농구 진짜 못하는데. 어떻게 이 점을 넣었, 어, 아. 괜찮, 괜찮. 아, 여기 좀 느낌 안 좋은데. 시간만 조금 끌면 될 것 같은데요. 피 채운 다음에. 엘프리모가 지금 너무 무지성이라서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볼 놓고도 막 가만히 있고 막 이러거든, 지금. 오케이, 좋아. 테사서 과연 짧거든요. 좀 짧아. <laughs> 나이스! 맞으면서 들어가는 판단 좋았습니다. 이거는 삼 점 들어가도 지금 애들 안 되기 때문에 오토 쓴 다음에. 좋아요. 괜찮습니다. 최대한 좀 거리, 거리. 어, 엘프리모 갑자기 똑똑해졌다. 볼을 돌릴 줄가 아네. 어, 볼 돌려. 어, 볼 빼야 될 텐데. 좋아요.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슛을 넣어서 끝내버리겠어. 아, 짧아, 짧아. 어, 들어가나요? 어? 우와! 이걸? 내가 다 넣었어. 나 농구 진짜 못하는데. 단연컨대 엘프리모 높아봤자 만점도 못 넘습니다. 이거 봐. 진짜 심각하다니까요. 왜 이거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. 아,
I am your forever friend.
요번에 조금 느낌 괜찮거든요. 비비가 있어서 이건 좀 아닌 듯. 너무 들어간다 친구야. 공 채워서 들어. 제시 살짝 무리.
You'd better start behaving.
어, 너무 너무 들어갔는데. 오케이, 기다렸다 들어가야 될 듯 우리 팀. 아하, 이거 안 좋은데요. 느낌 안 좋은데 지금.
Off you pop.
오케이. 비비, 어, 좀 무리인데 이거. 어, 이 게, 게임 이상하게 들어간다 이거. 야, 이거 몰았다 이거. 완전히 몰았다 이거. 이거 완전히 몰았거든요.
Mind your language.
아, 이 느낌 아닌데 이거. 이거 지금 타라 있어가지고 들어가면 지금 좀 위험하고.
Drop it.
아, 쟤 너무 막 들어가는데? 비비가? 왜 아까부터 이렇게 막 들어가는 애들이 많지? <laughs> 큰일 났네. 이거 못 이기겠는데? 삼 피 하겠는데요? 아, 이거 랜덤 큐는 진짜 내 맘처럼 안 돼서 비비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I gave you life, but really, here.
부시도 없는데.
Now I have to use force.
음... 타라 컷.
Ah, be better, please.
하나씩 따라가면 될 듯? 얘 컷. 쟤 렉 걸리는 거 아니야? 얘 컷. 안 되나? 어, 비비 이거 살짝 무리거든요. 얘 개딸피인데 지금.
I don't want to say this twice.
어, 된다, 된다. 비비 나이스. 좋았고. 되겠는데 이거? 한 명? 비비가 판단 좋아. 어, 살짝 무리인데 이거. 얘네가 지금 이게 사이드에 몰려가지고 지금 타이밍이 나쁘지가 않거든요? 무리하면 안 돼, 우리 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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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건 좀 아닌 듯?
I don't want to say this twice.
어, 비비야, 이거 죽으면 진짜 잘랐다, 이거. 나이스! 비비 죽는 줄 알았네. 이 부 해도 우리 편이 트롤하면은 그 답이 없는데요. 일 피 하면은 패배인데 내가 봤을 때 여기 팽해도 될 것 같아. 완전 카운터 나오면은 아무것도 못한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부시 이동속도랑 보막을 가겠습니다. 피는 못 얻어도 한 랜덤 큐로 구 승까지는 해보고 싶은데 까마귀 포코 괜찮은데요? 나쁘지 않은데요? 부시 타고 빨리 들어가야 되겠다. 오, 아, 이제 들어와? 됐어, 일단. 아, 컷. 음... 아, 까비, 까비. 천천히 하면 우리 이거 못 이길 수가 없는데, 이번 판. 어, 좋아. 잘 피했다. 아, 이건 죽어야겠다, 이거. 궁을 아끼고 차라리 저걸 좀 노리죠. 괜히 어설프게 피 없는 상태에서 궁 써봤자 이도저도 안 돼서. 아우, 씨, 이게 안 돼? 까비, 까비. 아우, 이게 안 들어가? 아, 내가 실수했다. 아, 이건 지면은, 아, 이게 사이드에서 이렇게 견제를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브록에다가 저거까지 있어가지고 그냥 맞기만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. 아, 이거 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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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면은 못 들어가요, 제가. 죽, 죽었는데? 아, 끝났는데요, 이거는. 삼 인 큐인 것 같은 느낌이다, 필이. 호흡이 맞고 지금 포지션을 잡는 거 보니까 랜덤 큐는 아닌 것 같아. 어, 죽는데, 거기 들어가면은. 어, 이게 왜 안 들어가? 아, 아, 우리 편에 사거리 안 되는 엠즈랑 스투가 있는데 상대편은 하필 또 사거리가 되는 애들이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허무하게 졌네요. 이러면은 바로 끝나지? 아, 시도 기회가 이 회 주어지네요. 근데 저는 랜덤 큐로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더 이상 해봤자 뭐 상자 얻는 거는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도전해보시길 바라겠고요. 삼 인 큐 돌려서 하시면은 한 번에 십이 승 누구나 다 가능할 것 같이 보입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패스!